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중앙일보 일본판 기사인데요. 제목은 스가 내각의 뚜껑 열어보니 아베 씨 동생, 측근, 동료입니다. 새로 출범하는 스가 내각의 면면을 평가한 내용이군요. 신임 방위상으로 내정된 아베 씨의 친동생 기시 씨를 비롯해 기존 장관들의 연임과 이동 등 아베의 측근과 동료들로 구성된 점을 회전문 인사로 칭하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누리꾼 반응, 야후 추천순 나갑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걔네들에게 효과가 있다면 그걸로 됐어. 어차피 공은 항상 그쪽에 가 있다. 일본은 여느 때처럼 의연할 뿐이다. 이런 거 한국 언론으로부터 논평받고 싶지 않네요. 스가 내각의 장관 임명으로 측근 및 동료들이 일을 할 수 있는 거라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네요. 댁의 나라처럼 권력을 2대째 친족을 위해 사용한 건을 보도하는 것이 먼저네요. 아베 정권을 인수한 것이라 이렇게 되는 것은 좀 납득할 수 있다. 하지만 입헌 민주당은 인원수만 늘었을 뿐이다. 아직 어느 쪽도 움직이기 시작하지 않았다. 평가는 좀 뒤에. 한일 매스컴은 서로에 대한 보도를 줄입시다. 대부분이 상대방을 비방하는데 지겹습니다. 한일이 지난 1400년간 에도 시대를 제외하고 관계가 나빴던 것은 근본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본이 맞지 않는 이웃과는 사람도 나라도 교류를 삼가는 것이 철칙입니다. 코로나로 서로의 왕래가 거의 없어진 지금 경제교류나 보도도 빨리 줄여 인연이 없는 나라가 됩시다. 이 사람은 부모나 형의 후광 따위는 전혀 없는 사람이야. 이런 취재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 게다가 자민당 중에서 누구를 고르면 반드시 측근, 동료로 하나의 파벌이 된다. 관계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야당밖에 없다. 뚜껑을 열어보다니 뭘 기대했던 거야. 한일 관계를 이렇게까지 꼬이게 한 것은 그쪽이야. 일본은 반한 정치라는 저급한 정치는 하지 않고 있으며 잘못된 것에 잘못됐다고 확실하게 주장하고 있을 뿐이야. 그쪽의 머리를 잘라내지 않으면 한일 관계가 좋아지는 일은 영원히 있을 수 없다. 중미의 틈바구니에 북쪽에도 배신자로 낙인 찍혔지. 반일에 나서지도 못해 초조해하고 있겠지. 일본 국민은 신임 기시 방위상에게는 점점 더 한국을 궁지에 몰아넣을 궁리를 기대하며 과거 행적을 철저히 반성하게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다.
새로운 정권의 임면에 자국에 뭔가 호재가 없을까 기대하고 있었던 거죠. 아직 정식적으로는 출범하지 않았지만 공약대로 아베 컬러가 계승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에 대해서 배려 같은 건 없네요. 당연하지만요. 한국에서는 매스컴의 힘이 크다고는 하지만 그것은 자국 내에서만 있는 일입니다. 일본을 논평하여 종일 부추기는 것은 자유입니다만 일본어로 번역하여 어리석음을 일본에 드러내는 것은 그만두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의 정치가에게 당연하게 만연하는 친족에게 이익이 가게 하는 일은 일본에서는 단칼에 아웃. 윤리 수준이 완전히 달라요. 정대협 아줌마도 일본에서라면 완전히 체포 유죄입니다. 주관으로 유무죄가 결정되는 나라가 평론이라니. 그건 승계하는 거니까 재임과 연임이 많아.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도 같은 자민당이니까요. 무엇보다 한국과의 관계는 한국이 변하지 않는다면 개선될 수 없어요. 한마디만 전한다면 이시바 내각이 아니라 유감이네요. 한국, 중국 등에 휘둘릴 필요는 없다. 오늘날 일본은 위대한 선인들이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 힘써준 덕분이다. 국회의원들도 떳떳하게 야스쿠니 참배를 한다고 해서 뭐가 나쁘겠는가. 강한 일본 정신을 장관들이 가졌으면 한다. 언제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제3차 대전을 앞두고 기시씨로 괜찮은가 스가씨. 일본의 국가안전보장은 정말로 괜찮은 것인가? 코로나 대책, 행정개혁, 경기 문제와 중요 과제가 있으나 국가안전보장이 1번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생 꼭 들어갈 줄 알았어. 물살 끊지 말자고 새 총리에게 다짐한 결과다. 국민은 일본 정치가의 게임 감각 모두 읽을 수 있다. 앞으로 하나 잘못하면 뚝 떨어지는 무서움을 알고 있어야 한다. 돌쇠 한마디. 뭐 당사역 임명 나왔을 때부터 절대 파벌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걸 알았죠. 일본 언론 한국 때리기가 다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내부 결속이 또 필요한 때인가 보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